두 눈을 감고 생각해요. 못 자국 난 주님의 손. 두 눈을 감고 생각해요. 나를 위한 예수님의 사랑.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놀라운 일이 생겨요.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받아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놀라운 일이 생겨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놀라운 일이 생겨요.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받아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놀라운 일이 생겨요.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이 땅에 사랑으로 오신 예수님처럼 사랑하며 살래요. 예수님 우리들을 보시며 참 칭찬하시죠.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이 땅에 사랑으로 오신 예수님처럼 사랑하며 살래요. 예수님 우리들을 보시며 참 잘했구나 칭찬하시죠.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귀한 하루 주시고 또 주일로 주님께 예배 드리게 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종려주일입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는 귀한 날, 호산나 호산나 외치는 그 모든 사람들의 외침 속에 주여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그 주님의 그 구원을 바라는 그 간절한 기도가 있었습니다. 주님, 이 시간 이 예배 가운데 우리 어린이들이 예수님 안에서 살아가고 예수님을 온전히 믿고 예수님을 경외하면서 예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귀한 믿음의 자녀들로, 주님의 구원받은 자녀들로 성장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맑고 밝은 이 봄날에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이 우리 안에 싹트게 하여 주시고 언제나 주님만을 찬양하며 예배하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들을 때에 우리의 마음의 문이 열리고 귀가 열려서 말씀을 잘 듣고 깨닫고 행하게 하여 주시고 앞으로 살아가면서 이 말씀이 우리의 힘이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 시기에 정말 주님 우리 어린 아이들의 건강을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고 코로나에 걸리지 않게 하여 주시고 설사 걸렸더라도 하나님 무사히 지나갈 수 있도록 주님 힘주시고 능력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셨어요. 오늘의 말씀. 종려나무가지를 가지고 맞으러 나가 외치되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 곧 이스라엘의 왕이시여 하더라. 요한복음 12장 13절. 여기는 예루살렘 성이에요. 웅성웅성 사람들이 모여 이야기했어요. 우리 마을에 예수님이 오신대요. 아픈 사람을 고치신 그 예수님이요?
맞아요. 죽은 사람도 살리셨대요.
사랑이네 가족도 예수님이 오신다는 이야기를 들었어요.
엄마, 우리 마을에 예수님이 오신대요. 아빠, 우리 예수님을 만나러 가요.
아이들도 어른들도 예루살렘 성 앞에 모였어요. 그리고 예수님을 맞이할 준비를 했어요. 길에 겉옷을 깔아요. 종려나무까지도 준비할래요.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예루살렘 성에 오셨어요. 또각또각 예수님은 어린 나귀를 타고 오셨어요. 저기 봐! 예수님이 오신다! 오래전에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어린 나귀를 타셨어. 사람들은 종려나무가지를 들고 예수님을 환영했어요. 호산나! 호산나! 예수님, 어서 오세요. 아이들도 어른들도 종려나무가지를 흔들며 예수님을 찬양했어요.
호산나! 호산나! 우리의 왕이신 예수님, 우리를 지켜주세요.
모두 기뻐하며 예수님을 맞이했어요. 사람들은 예수님이 높은 왕이 되어 자신들을 지켜줄 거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 언덕을 오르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은 하나님의 약속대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셨어요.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졌어요. 오늘은 종려주일이에요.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오신 예수님을 찬양해요.
하나님 우리 아빠, 하나님 이름 찬송해요. 하늘과 땅 모두 하나님의 생각대로 이루어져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게 해주세요. 하나님 사랑해요. 아멘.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물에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이것을 네가 믿느냐? 요한복음 11장 25절 6절 말씀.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요한복음 11장 25절 6절 말씀.
안녕!